아, 오늘 할 게임은 몬스터헌터 프리덤입니다. 갑시다. 가자! 와, 14년 전에 그 추억이 떠오르고 있습니다. 방어구를 판매하는 아재가 이렇게 있었고, 방어구를 만들어주는 아재가 이렇게 있었습니다. 몬스터헌터 월드랑 구성이 똑같죠? 14년 전 게임이에요. 날고기를 얻어와라. 가자! 나는 스틱을 왼쪽으로 하고 굴렀는데 이 자식이 돌려버리네? 미쳐버리겠네. 이제 네모 눌러가지고 납도해야 돼. 넓고 광활한 대지. 저의 중학교 1학년 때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바로 그 그래픽. 으차! 미친듯한 역경직! 갈무리를 합시다. 아, <laughs> 갈무리도 느려요. 어떡해. 이때는 갈무리들 그 첫 번째 갈무리랑 두 번째 갈무리랑 이어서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갈무리를 하면은 조금 더 빨라져요. <laughs> 물약 하나 먹어볼까요? 핫! 아, 만세! 그리고 가드배기는 몬스터헌터 1 때부터 있던 아주 전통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캡콤에서 아마 빼지 않는 것 같아요. 이 킹드배기는 전통 있는 모션이라 이 말이야. 그리고 여기도 채집을 하면은 덩굴 줄기를 주는데 아무도 이게 채집 가능할 거라고 얘기를 안 해줘. <laughs> 여기서 동그라미를 누르기 전까지는 절대로 이게 채집 가능한 오브젝트인지 절대로 모릅니다. 숫돌도 하나 쓰면 없어지거든? <laughs> 이거 봐, 숫돌 쓰면 하나 없어져. 퀘스트 클리어. 잘 구운 고기를 납품해라. 가자! 지도를 받아야 되고, 고기 굽기 세트도 따로 받아야 되고, 꿀꺽 만세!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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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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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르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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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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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. 아! 아, 이 타이밍 다 외웠단 말이야. 이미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.
아우! 아, 또 탔어! 이야! 자, 봐봐요. 고기 색깔이 미묘하게 변하는 거 보세요. 지금이야! 탄 고기 5개, 잘 익은 고기 5개. 대검 들고 갈게요. 대검 근본룩 피 튀는 거 보여드릴게요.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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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. 아, 안 돼! 14년 만에 PTSD가 오고 있습니다, 지금. 아! 아하! 이 자식이. 이 자식이. 이 자식이. 죽어라. 죽어라. 안 죽어. 안 죽어요. 안 죽어요. 살려줘. 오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나 왜 얘한테 죽을 것 같지? 가드. 대검한테는 가드가 아주 아주 좋은 스킬입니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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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와봐, 와봐. 뭐야? 간 보고 간 거야? 아닌가? 벌써 미끼 가져간 건가? 가져갔어. 아니, 방금 그 톡 건드린 게 먹은 거야? 와, 건드릴 때 가져가야 되네? 세상에.